근데 일단 듣기로는 근데 여기 파티가 뭐 옛날에 노맨을 계속 깨다가 지금 또 무능한님 같은 경우는 이클립스도 따고 하셔가지고 솔직히 저는 그냥 오늘 1시간 안에 깰 거라 생각하거든요.
레우기가 마로님 어떻게 케어하는지 궁금하다. 1시간? 진짜요?
네.
오호.
아니 뭐 그냥 다 아다리만 잘 맞으면 깨지 않을까? 저번에 8% 보셨다면서요?
18줄 보긴 했는데
18줄.
아, 8줄이 아니고 18줄.
그거 이후로 한 번도 간 적이 없는데 꿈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난 그거 보고 깰 줄 알았지.
그럼 마로가 오늘 오더도 하고 암수도 해주고 애들 오더도 다 해줘.
아, 좋다.
학원이야, 해조야.
해조 같은데.
약간
야, 이거 통나무도 아니고 철근을 들게 하네.
해조에 가까운데?
지렸다.
파이팅 영차!
파이팅 영초! 원투원클 영초!
영초!
라이브로 들으니까 되게 신난다.
가자 가자 가자미!
라이브로 듣네.
제가 암수 먼저.
아야, 레오가! 레오가 또
사람이에요. 우기야, 너 그거 그만 좀 맞아. 지금 몇 주째?
아, 괜찮아. 오케이. 나 안 보여.
아, 잠깐만. 아, 이 폴 쓰다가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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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좋겠다.
리리리리리리. 뭔가 애매하긴 했어.
뭔 근틀근클이요.
근틀 근틀.
마치 맞으면 주양상.
마치.
MZ하네.
이렇게 오나시구나.
내가 별걸 드리네.
MZ네.
마치
MZ 브리핑 뭐야?
<laughs>
어 뭐야?
까비.
아, 마지막에 돌아갔네. 미안 미안.
바로 깬다 용조. 죄송합니다. 제가 스타트 끊어가지고 실수의 연쇄가 반복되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앞으로 한 7바퀴 돌 거니까 실수했는데.
8명에서 7바퀴면 56번 끝나죠. 방어 아닙니다. 일반.
가만히.
와우.
잠깐만. 아, 나 걸렸다.
이야.
아니 가만히 봤는데.
가자 가자 가자미.
가자 가자미.
가자 가자 가자미.
확실히 낯선 남자의 등장은 분위기를 상쾌하게 해주네.
어 그래?
낯선
뭔 말이야 그게.
뭔 말이야.
소리야 나 좀 질리니? 미안해. 항상 새롭지 못해서.
아 여기 남자들은 좀 질려.
미안하다.
납니다. 시계로 돌아요.
참사.
참사. 저건 케어를 못해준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그래.
괜찮아 좋아.
까비 까비 괜춘 괜춘.
까비 까비 괜춘 이거 깬다 용초.
진짜.
금방 깬다 금방 깬다.
뭐야 이거 매크로 아니죠? 계속 나오네.
근데 이때까지 노맨 몇 번 깼어요? 이 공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비꺼자가 나왔어. <laughs> 놀랍죠? 이건 방금 건 노말로 나오는 패턴인데, 그죠?
아까 전에 제가 1시간 만에 깰 것 같아 해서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말함님. 인간은 원래 오만하니까요.
뒤 열어줘, 뒤 열어줘, 뒤 열어줘. 아,
내가 막아버렸어.
야, 자기 뇌호격 뽑고 닫아버렸어, 미친. 야, 뭐야 이거? 프로야, 프로.
정화?
이걸 봤어. 네.
정화심.
다음에
이거 노맨님 암수요.
나이스, 노롱이 나이스, 나이스.
네.
어딨어? 와, 눌렀다.
나이스.
야, 돈에 하지 마, 돈에 하지 마, 돈에 하지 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비용? <laughs> 돈은 벌어야지.
얘들아, 잠깐만, 아니, 아니야.
야, 유령이 배 부른가 보다.
<laughs> 검소하구나.
저 아이가 배고픔이란 걸 알까요?
아우.
언제쯤
나이스. 시작 좋아, 시작 좋아. 액션 좋았다.
마로님은 완전 긍정적이라서 좋은 거 같아.
클가 나스, 클가 나스.
이거 능한이었으면은 아 무기야.
아, 바로 때려박았지.
야,
야, 마론님도 3주 동안 저거 보면 사람 달라져.
야, 원숭이도.
나만 이상한 사람 만들지 마. 3주 동안 안 봐서 그래.
미안해 내가.
3주 동안 시작하자마자 저 공중에 뜨면서 치명상 세 글자 딱 뜨는 거 세 달 동안 봐봐 그냥. 바뀐다니까 사람이.
나는 능한이 다크나이트 지지해.
정말 나만 나쁜 사람 만들고 나만 이상한 사람이고.
진짜 우리 깰 수 있는 애들인데 보여줘.
제가 암수.
보여줘.
우리 아직 알을 못 깼을 뿐이야.
맞아. 절대 패턴을 모르지 않아.
우리가 다 같이 알을 깨고 세상을 날아가는 상상을 해봐. 모두가 지파에 당하지 않으며
아리님 암수.
모두가 빨맨을 피할 수 있게 되고.
나는
능한아 피했니?
아 이거 뭐 용기를 주입해도 이러니. 됐어? 이대로 못 깬다. 포기해라.
미안해.
<laughs> 경례야, 나는 널 비난밖에 안 할 거야. 난 비난이 어울려.
재력이
제발 제발 제발. 저 쓰레기 많이 주었어요 오늘. 그렇지 그렇지.
아리님이 이겼대 암수요.
능한이 보여줘.
관문 치워! 아우야.
나이스.
아리 암수야, 아리 암수.
그러면 그 위봉님 암수.
아 지금 관문 아찔했네.
능한 최고.
Nice nice nice.
Nice nice.
좋았다.
좋아요.
좋아 좋아. 진짜 빡집중한다. 진짜 빡집중.
진짜 빡집중.
Yes.
이거 레우기님 성부 좀요.
오케이.
오, 너무 감사. 찔러요. 맞아 죽는 거야.
안돼.
죽는 거야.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어?
왜 우리 서포들 없는 거야?
오케이.
넘어갔어.
예, 좋아요.
스킵해줘.
네, 레우기님 암수.
던졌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야, 얘 왜 이렇게 세?
이복이 개발렸어.
당했다.
뭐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는 자기 친구와의 싸움에서 졌어.
야, 복이 개세.
아, 또 온다. 시정 시정.
뭐
아이고 안 보여.
네 줄, 네 줄.
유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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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령.
까비.
하나도 안 보여. 씨, 성부 점점. 하나도 안 보여.
11초 11초. 아! 네 줄, 네 줄, 네 줄. 아, 광폭이다.
나만 안
아,
까비.
아, 나만 안 미안해.
아, 네 줄, 네 줄. 아, 까비 까비.
아, 미안해. 나도 죽어가지고. 아, 미안하다 야.
까비.
얘들아, 밥을 먹고 할래? 아니면 더 하고 있다가 밥을 먹을래?
뭔가 조금 환기가 필요할 것 같기는 한 것 같아. 지금 자꾸 꼬였어 지금 뭔가.
그래, 밥 먹고 오자.
오늘 다시 처음 시작하는 느낌으로 그냥 편하게 좀 바람 좀 쐬고 스트레스 풀고 오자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아, 손가락에 그냥 이제 자동으로 움직이고 있어. Q E R A S D F Q W Q E Z 다시 Z 누른 다음에 Q E R W A S D. 아, 그냥 내가 무기 25강이고 주력기 10mm였으면 아까 4줄 남았을 때 잡았을 텐데. 하, 그냥 내 스펙 때문에 못 깬 건가 싶기도 하고. 잠깐만, 여태 씨발, 잠깐만, 여태 카드가 이거였다고? 좆됐다. <laughs> 아, 베스카이 시치! 와, 범인 나다! 내가 6% 세진다고 13억을 넣을 수 있어? 내가 정확히 세구비까지 포함해서 6.5% 세진다고 해서 13억을 넣을 수 있냐고. 내가 6% 세져서 13억을 내가 메꿀 수 있었으면은 내 잘못이 맞는데. 아, 안돼. 이걸로 안 됐어.
와,
존나 이렇게 돌려.
편집.
찍는 거 생각하자. 이제 날라가면 우리 못 깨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잡아줘.
이거 오소리님 암수요.
나이스.
우리 이제 히든 니나브 준비.
아, 히든 니나브 지금 제가 암수.
히나브.
아니다, 위봉님 암수 돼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확인 던졌어요.
오케이.
확인 확인.
공등 안 돼.
어깨로 올림.
90줄 전원 생존.
오케이.
나이스. 와, 여기서 넘어오면 진짜
침착하면 돼. 진짜 침착하면 돼.
진짜 나이스!
데시벨을 조금만 줄이면 돼.
가자!
데시벨 조금 줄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문제 없어, 문제 없어.
엑수차!
하!
나이스, 노라니.
와, 근데 진짜 이번 게임 너무 완벽한데?
55줄이다. 55줄 자동 생존이야.
이 55줄에서 사건 일어난다. 조심해야 돼 여기.
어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아서 보자고, 살아서.
조심.
이거 9시, 아, 그냥 여기서 하죠. 6시에서.
6시 오케이.
격돌, 이제 격돌합니다. 막격 파이팅. 지금 가면 될 듯. 막격 파이팅.
오케이, 파이팅, 나이스.
막격 파이팅.
제가 암수.
어, 나지? 잠깐만.
공비 때 제가 웨이 써드림.
침착하게, 괜찮아.
유령 나왔어요.
웨이 박음.
나왔다.
나왔어. 나 이게 와주세요.
나이스.
이렇게 웨이 박음.
잡혀갔는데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뭐 나와요? 등 뒤.
등뒤로, 등뒤로.
오, 나이스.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성부 떴어.
나 지금 뭐 어딨어?
두 줄, 두 줄, 두 줄.
두 줄 끝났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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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났어, 났어, 났어.
나이스!
나이스! 깼어!
좋았다!
깼어!
나이스, 나이스! 야, 밥 먹고 잘했다.
나이스!
야, 커싱
욕하지 말고.
우리 사관 어떡하지?
아, 너무 기분 좋다.
아, 진짜 너무 뿌듯하다. 기분 너무 좋다.
어때?
이거 하나 찍고 가자. 여기서도 찍으면 되잖아.
그래, 우리도 여기서
우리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
하나, 둘, 셋.
찰칵.
찰칵.